아니 계속 판교 사투리를 오지겠어.
사투리?
아니 계속 뭐 한글로 굳이 해도 되는 말을. 아니 뭐 영어 자격증도 하나도 없는 것들이 뭘 쓰잘데기 없는 영어 단어를 아 이거 뭐 import 시켜가지고 export 아 어쩌라고 하고 그냥 그거를 듣고 있으면 저 새끼 뭐라는 거지?
바로 주문하고.
어? 내가 할라 했네?
뭐요?
<laughs> 야, 뭐 마실래? 아, 내가,
지금 찍고 있는 거야?
넌 안 나와도 될 거야. 어, 아, 몰라.
편집할 거 아니야?
빨리. 내가, 내가 어차피 살게. 너도 골라.
남자는 팬티지 팬티.
응.
뭔데?
긴장하지 말고요.
아니 나 아이스 그 선택 안 된다길래.
아이, 등장부터 찍을라 했었는데.
뭐 대단한 거 찍는다고.
다시, 다시 한번.
<laughs> 됐어.
너 굳이 그래 해야 돼.
페퍼민트. 아이스.
페퍼민트라는 말 자체를 되게 오랜만에 들어봤네.
Why?
옛날에 그 윤, 윤럽 끝나고 이하나가 했었던 거 있었거든.
우리가 좀 들고 있어.
그 윤도현 러브레터 끝나고 스케치북 끝나고.
얘 찍어도.
갑자기 이상한 말을 하기 시작했다. 옛날 얘기를 하기 시작했다.
아니 페퍼 이하나의 페퍼민트 광고 있었어. 그때 이하나 졸라 좋아했었는데.
어쩌라는 건지.
아 그냥 다 넣어. <laughs> 얘 목소리 나왔어.
어? 몰라? 목소리는 출연 가능하잖아.
아니
아니야?
상, 상관없어요.
대놓고 유튜브 찍고 있는 사람인데도 나와도 상관없긴 하겠다.
상관없어.
왜, 왜?
아니, 가입대도 아니고 왜 성이 불가능이야?
왜?
니 뭐 여기 죄짓나? <laughs>
내가 한번 해봐도 돼요?
왜 불가능이야?
니 뭐 블랙리스트 올랐나?
아니, 근데 나 회원이었단 말이지?
나도. 혹시 샷 추가하실 분?
너?
그러면은 혜택 받을 거 없어요.
아, 근데 적립 안 되는 거야? 적립.
적립은 되고
적립해, 그러면. 어, 적립이 없는 건가?
할인 쿠폰 없고 그냥 선택 안 함.
오케이. 얘 그 윈도우로 쳐다보니까
그래, 없나 봐.
적립.
어, 맞아.
동네 할아버지들 키오스크에서
어, 나 잠깐 적립도 안 되나?
아, 적립해봐요.
한번 해. 잠깐.
아, 아깝다.
아니, 네, 들고 있을게. 아, 잠깐만.
아, 뭐야?
아니, 아니야.
번호 잘못 눌렸다.
아니라고.
긴장하지 말고.
야 번호 안 눌리다 안 눌리시다고 천천히 좀 눌리라고. 아니 어
안 됐, 안 됐어?
저기 목소리 너무 크세요.
답답해. <laughs> 찬찬히.
옵스.
이 번호 한 개 더 눌린 거 아이가?
<laughs>
그럼 내가 한번 해볼게요.
너무 잘 되네. 어이가, 어이가 없네.
방금 얘 한 개 더 누른 거 같은데.
아니야.
몰라.
몰라.
폰 번호 누르는 거 치고 한 자리가 빠진 거였어.
아니야. 아니?
네? 우리 평균 나이 몇 살이지? <laughs> 평균 나이를 한번 계산을 해봐야 될 것 같아.
안 되는 게 좋을 것 같은데.
왜?
오케이, 시작됐어.
대단히 뭔가 어색한 느낌인데.
맞아, 근데 이게 우리가 카페에 있다 보니까 뭐 어쩔 수는 없지만 어색해서. 그럼 내가 먼저 질문을 할게. 너 지금 어, 몇 년 차고 어떤 일을 하고 있고 뭐 그 정도로 간단하게 한번 얘기를 해줘.
어, 뭐 보시는 분들을 위한 거니까 존댓말로. 네, 저는 어, 삼 년차 개, 웹 개발자이고 백엔드를 중점으로 한 어, full stack 개발자입니다. 주 언어는 C샵 그리고 에이에스피 닷넷 Core 쓰고 있고, 뭐 frontend는 뭐 뻔한 거 그냥 자바스크립트, jQuery 뭐 이런 거 쓰고 있고요. 어, 지금은 어, 이제 모 회사에서 어, 그 이제 웹사이트 그리고 에이피아이 쪽 개발을 담당하고 있습니다.
저는 이제 대기업에서 어, 백엔드 개발자로 십삼 년째 일하고 있고, 어, 저는 자바 하고 있고, 네, 주로 서비스 개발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얘는 제 친구고요. 얘랑 이제 개, 개발자 수다를 한번 해볼 건데요. 어쨌든 이 친구랑 제가 좀 반대되는 점이 많아요. 얘는 저는 대기업에서 일하고 있고, 너는 중소기업? 스타트업?
좋은 표현으로 하면 네, 그런 표현도 있죠.
중소기업.
그런 회사에서 다니고
나쁜, 나쁜 표현은 뭔데?
검색해보세요. 지읒소기업 뭐 이런 거 자막으로 넣어주셔도 될 것 같고.
네, 그렇고, 그리고 저는 이제 전공자 출신, 비전공자 출신, 그리고 아, 맞아. 그리고 나는 또 경력이 오래됐죠. 십삼 년 차, 얘는 삼 년 차. 그래서 뭐 시니어 개발자, 주니어 개발자 약간 이렇게 대립되는 점이 좀 많아서 같이 얘기해보면 좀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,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주제로 전공자 출신과 비전공자 출신, 어, 누가 더 개발자에 어울릴까? 뭐 이런 제목을 제가 적어봤는데, 뭐 당연히 전공자 출신이 어, 개발자에 더 어울릴 거라고 생각을 하겠지만, 제가 생각할 때는 비전공자 출신도 진짜 잘하는 사람 많고 좀 더 개발자보다 폭넓게 사고를 하는 경향이 있어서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왔거든요. 어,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. 우리가 그 취업 전까지 어떤 커리어를 좀 쌓아왔는지 어, 먼저 시작을 해보려고 하거든. 그래서 일단 나부터 어, 얘기를 해볼게. 나는 되게 그러니까 그냥 평범한 것 같아. 일반 고 나오고 그리고 대학교 들어갔고, 근데 대학교에서 컴퓨터 공학을 전공했고, 그 다음에 이제 대기업 공채를 통해서 어, 개발자로 이제 취업을 했고, 뭔가 되게 정석적인 이제 루트로 이제 개발자가 되었는데, 이제 너 같은 경우는 이제 대학 시절부터 어떤 커리어를 타고 이제 <laughs> 개발자까지 오게 됐는지 한번 얘기를 해봐.
아, 나는 처음에 원래 경제학과로 입학을 해서 이제 어, 모 대기업의 자회사 고객을 직접적으로 상대를 하는 일을 했다가 이제 거기서 한 이 년, 어, 몇 개월 했지?
어, 오케이.
이 년 한 팔, 구 개월 했었던 것 같고, 이제 거기서 내 주 업무가 이제 고객들의 이제 그 스마트폰을 가지고 오면 내가 알려줘서 처리를 한다든지 또는 앱에 대한 어떤 이슈가 있으면 뭐 이러이러해서 문제가 해결해주는 그런 걸 하고 있었는데 하다 보니까 생각이 드는 거야.
어, 어, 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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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내가 만들면 어떨까?
오, 네가 그 앱을?
대부분 오는 사람이 앱, 이 기기 자체의 문제보다는 그냥 앱을 쓰는데 모르겠다.
음, 어, 어,
또는 뭐 인터넷 들어가는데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.
어, 어, 음,
그 말은 이제 뭐 인터넷 어떤 사이트를 가입하고 싶어. 또는 뭐 쓰고 싶어.
어.
근데 뭐 유아이라든지 뭔가 되게 복잡해서 쓰기 힘들다 이런 거지.
그러면 너는 일을 이미 약간, 그러니까 일단 문과 쪽으로 취업을 했는데 이미 그 뭐냐, 일을 하면서 뭔가 개발자에 대한 생각을 좀 가지고 있었네?
그게 거의 이 직장에서 현타가 오기 시작할 때 이 관점이 온 것 같아.
그때부터? 아, 오케이, 오케이. 어, 어, 어.
그러고 있다가 이제 그만두고 나서 문과 쪽 취업을 다시 했지. 근데 그때가 하필이면 코로나 시기여가지고 정말로 답이 없는 시기에서 와, 이건 진짜 장난이 아니더라고.
맞아. 취업이 너무 안 되는 시기. 어, 어, 어.
그때 문과 서류를 백이십 개인가 백삼십 개 썼는데 서류 열 개 붙었나 겨우.
그러니까 그냥 문과 쪽으로 재취업을 하려고 해도 안 됐다.
그치.
잘 되지 않았다. 어.
일단은 그래도 집 밖으로 뛰쳐나오니까 한번 취업을 해야 되니까 계속 그런 걸 했었고, 근데 결국에는 이제 개발자 공부를 아, 그때 직장에서 가졌던 마음을 다시 꺼지게 된 거야.
에, 에, 에. 어.
그래서 이제 개발자 공부를 어떻게 하는지 막 알아봤지.
음.
그러고 나서 이제 처음 개발을 시작하고 나서는 거의 한 일 년 이 개월?
그럼 일 년 이 개월간 교육을 받았고, 바로 그 다음에 취업을 할 수 있었던 거야.
어.
엄청 빠른 것 같은데.
근데 대부분의 교육과정은 뭐 육 개월짜리가 대부분이거든. 근데 그렇게 해도 취업을 하는데 뭐 물론 그렇게 좋은 회사라든지 뭐 이런 가는 사람들도 있고 여러 가지 케이스가 있겠지.
아, 어.
그렇게 교육을 받고 나서 이제 어쩌다 보니까 뭐 일을 하고 있는 거지.
오빠 생각했을 때는 어때? 약간 누구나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? 아니면 네가 진짜 열심히 그때 했던 것 같아?
근데 네가 나한테 말했던 것처럼 개발자 할 때 결심이 서야 돼.
어. 어, 결심?
그러니까, 그러니까 비전공자라고 해서 다 시도는 할 수 있지.
어. 어.
시도할 수 있는데 이걸로 끝까지 갈 거면 하고 아니면 말아야지.
응. 근데 뭐 어느 분야나 그런 거 아니야?
뭐 그렇긴 한데 근데 그 코딩이란 게 사실 뭐 공부할 게 계속 생기는 거고 그러니까 나, 나는 그냥 계속 그냥 뭐 레거시를 써도 뭐 소스 열어보면 자꾸 모르는 게 튀어나와.
맞아. 음,
그러면 그러니까 그런 거 해도 또 남, 남이 발로 짜놓은 코드를 계속 보는 것도 고력이거든.
맞아.
근데 그런 것도 어차피 내가 해야 되는 거고.
음,
그러니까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남이 발로 짜놓은 공부를 내가 좀 깔끔하게 이제 refactoring 하는 것도 일종의 공부잖아.
아, 아,
그러니까 그런 거 계속 할 자신이 없다. 그러면 좀 약간 이거는 고민 시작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을 할 필요가 있는 거지. 조금 마인드셋도 달리 할 필요가 있는 거고.
어, 어, 어,
원래도 기기 자체에서는 엄청나게 관심이 많았어서 물론 코딩이랑은 전혀 다른 영역이긴 한데 뭐 기기에 오면은 뭐, 뭐 루틴 같은 거 만들고 뭐 시스, 그 윈도우에서도 뭐 이것저것 뭐 명령어 쳐보면 아 재밌다 이러면서 막 해본 적도 있고 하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이런 성향 성향과 결심이 없으면 비전공자에서 함부로 전환하는 건 조금 나는 추천 안 하고 싶기는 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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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, 맞아. 어, 어, 어. 어, 근데 그건 나도 좀 동의하는 이유가 내가 아무리 컴퓨터공학을 전공하긴 했어도 이 전공자들 사이에서도 그게 갈리거든?
응.
그러니까 우리는 대학교 일 학년 때 C 언어를 이제 교양으로 배우기 시작한단 말이야.
그게 교양이라고? 아, 나 전공인 줄 알았는데.
어, 아니, 아니야. 교양이야. 이 모든 공대생들이 배우고, 이게 나 때는 그걸 일 학년 이 학기 때 배웠는데, 요즘은 어떤지 모르겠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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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일 학년 일 학기 때 뭐 아예 C 언어를 배우고 들어갔는지.
응,
근데 그때 완전 갈려. 내, 근데 내 의미는 만약에 뭐 계산기를 만들어라 라는 그런 숙제가 생겨.
응.
그러면은 이제 만드는 걸 재밌어하는 무리가 있고, 완전 이거 못하겠다 무리가 있어. 그러니까 노잼이다 이게 문제가 아니라 못하겠다, 재밌다.
아, 그치.
그러면 재밌는 사람들은 이제 사 학년까지 순탄하게 갈 수 있는 거야. 근데 못하는 애들은 이걸 다 하기가 벅차. 전공 과목도 이제 공부하는 게 벅차고 그냥 억지로 억지로 해서 졸업하고 개발자로 못 나가는 거지.
음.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, 그럼 여기서 바로 갈리잖아.
어,
갈렸을 때, 그럼 이 갈려서 못하겠다고 하는 사람 보통 어느 쪽으로 많이 가는 거야?
어. 그거는 이제 원래 이제 그러니까 주변 보다 보면은 모든 사람들이 다 전공을 살려서 자기 먹고 <laughs> 살고 있는 건 아니잖아.
뭐 동기들도 있을 거고. 아니, 나도 그렇지만, <laughs> 그치.
어, 어, 어. 그냥 다 뭐 그냥 비전공자로 그냥 문과 쪽 계열로 그렇게 취업을 한다 그랬지. 그렇게 가겠지.
아, 그렇, 아, 역으로 오기도 하네.
어. 아니면 내 친구는 솔직히 걔는 코딩 싫어했거든?
아,
그래서 그냥 대학원 갔어. 대학원을 갑자기 심리학을 전공을 하더라고. 그러니까 자기가 약간 좀 원하는 분야로 다시 공부를 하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고, 그냥 다 이제 천차만별이 되는 거지.
음,
비전공자와 다르게 전공자는 또 취업에서 좀 많이 다른 것 같기도 해. 왜냐면, 근데 나는 또 이제 대기업 공채이다 보니까 이게 전공 공부를 많이 하기보다는 이제 그 대기업 공채, 그러니까 일반 취업자들이 하는 그런 준비를 더 많이 했던 것 같아.
음.
솔직히 이미 좀 알고 있잖아. 뭐 알고리즘, 뭐 자료구조, 뭐 이런 전공 지식들은 어느 정도 알고 있으니까 그거를 엄청나게 공부를 많이 한다기보다 물론 아예 안 하진 않았지만 다른 뭐 영어, 그리고 뭐 인적성 뭐 이거에 진짜 시간을 나는 많이 집중했었거든.
음, 문이과 다 해야 되는 거.
어, 맞아, 맞아. 공통적으로 해야 되는 거.
예.
그리고 물론 개발자니까 코딩 테스트도 준비는 뭐 무조건 하긴 하지만 근데 이 코딩 테스트조차 나는 좀 일 학년 때부터, 그러니까 대학교 일 학년 때부터 그 동아리에 가입을 해서 좀 그런 건 연습이 많이 돼 있던 것 같아.
아, 그치.
그러니까 이게 아무래도 학교 다니면서 나는 미리 준비돼 있는 느낌이고 이제 비전공자는 시간이 없으니까 그 일 년 사이에 진짜 엄청 몰아붙여서 한다는 느낌도 좀 드네.
어, 그치. 음, 그게 좀 때려봤거든.
<laughs>
그게 그 교육생들 중에 거의 대부분이 비전공자였거든.
어, 어, 어.
빠르게 나가 떨어진 사람이 진짜 많았어.
근데 전공자가 그걸 할 리는 없지 않아? 있긴 있어.
어, 있어. 꽤 있어.
아, 그래? 아,
어쨌든 빠르게 나가 떨어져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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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리고 이 전공자들이 함정 카드를 발동하는 게 뭐냐면 갑자기 진도가 강사가 막 천천히 설명해주면 진도를 <laughs> 빨리 나가요.
어,
그래서 포기하는 사람들 되게 많았었어.
아, 약간 되게 일정이 되게 빡세구나, 그게 교육이.
어, 그렇지. 그리고 그 진짜 매일 복습해야 돼.
음, 아,
그거 따라가려면 특히나 무에서 시작하는 거면 정말 복습을 해야 돼.
맞아, 맞아.
엄청 많이 떨어져.
약간 존버한 자가 <laughs> 약간 개발자가 되는 느낌, 그런 느낌이네.
어, 존버해야 돼. 일단 붙이고 있어야 돼.
이건 내, 내가 그러니까 일하면서 느끼는 건데, 좀 전공자들은 유독 이제 뭔가 이런 요건을 받았을 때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막 그런 기술 생각부터 먼저 하고 어 이게 어쩔 수 없이 약간 이과적으로 좀 생각하는 경향이 있거든.
음. 아, 요구사항을 들었을 때?
되게 기술에 좀 집착하고 그런 거.
음.
근데 너도 혹시 일할 때 그걸 느껴? 그리고 너도 이제 오히려 그렇게 됐는지 아니면 너는 이제 비전공자 출신이고 문과 출신이기도 하니까 넌 다른 방향으로 좀 생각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지 궁금하거든.
지금에서 좀 욕을 하는 것 같아서 조금 좀 그렇긴 한데, 그러니까 소스 코드가 너무 개판이니까 내가 지금 일을 받았을 땐 당연히 그 이제 나도 이거를 아, 최대한 뭔가 소스 코, 소스라든지 이런 재사용성이라든지 뭔가 생각을 해서 좀 개발을 해야겠다라 이게 먼저 떠오르긴 해.
욕? 어. 응,
근데 그러면 이제 가장 큰 고민은 이거를 내가 왜 개발하고 있는가를 먼저 고민을 하는 거지.
응,
철학 같은 거지, 일종의.
응,
내가 어쨌든 회사가 원하는 뭔가를 만들어 주려고 온 사람이잖아, 나는.
응,
근데 그걸 위해서 그럼 회사는 어떤 뭐 고객이 뭔가를 원하는 게 있을 거 아닌가.
응.
그러니까 그거를 내가 뭐 어떻게 개발을 하면 이 사람한테 만족을 줄 수 있을까라는 고민에서 출발할 수 있는 거지.
응.
아, 넌 좀 더 폭넓게 어쨌든 생각을 좀 하는 것 같다고 느끼는 거네.
그리고 이걸 그치. 그, 그, 항상 전 회사에서 되게 확장성에 대한 그거를 엄청 많이 받았어.
어,
그, 고객이 이런 요구가 있어서 이런 거를 갑작스럽게 추가해야 된다.
어,
확장성을 생각을 안 하면 개발을 갈아엎어야 된다거나 되게 좀 거지 같은 문제들이 생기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것들을 조금 <clears throat> 아, 고객이 이런 요구가 들어올 케이스는 없을까 있고, 근데 이 요, 이 사- 생각하는 단계를 어느 정도 레벨까지 맞춰야 되는가, 이제 이런 것들을 고민을 하게 되는 거지.
음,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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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보통 이렇게 고민하면서 막 이제 윗사람한테 이렇게 얘기하면 좀 건방져 보이다 뭐 그럴 수도 있지만은, 근데 그거를 그 선을 이제 지키면서 그 당시 팀장이 성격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었지만 이런 고민을 말하는 건 되게 좋아했었어.
맞아, 맞아. 넌 아직 연차도 또 낮고 하니까. 음. 음. 네가 그 팀장님이 더 생각을 넓게 가질 수 있게 좀 트리거 역할을 좀 한 것 같기도 하네.
그렇지.
아, 뭔가 근데 나는 그 이게 근데 내가 전공자가 아니라 좀 연차가 쌓여서인 건가? 일단 일을 최대한 안 하고 싶어해. <laughs> 일단 모든 회사원들은 다 똑같겠지만 어 일을 어 일을 최대한 안 하고 싶잖아.
그거 나도 그런데. 응.
그러니까 요건은 요건은 만약에 열 개가 들어왔으면 그냥 열 개만 해야지 굳이 내가 추가로 늘리고 싶지가 않은 거야. 그러니까 그냥 들어온 대로 그대로만 약간 개발하고 싶어하는 약간 그런 <laughs> 성향들이 난 있는 것 같아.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말하더라고.
어.
약간 디자이너들이나 이제 피엠 분들이 왜 맨날 개발자들은 안 된다고 하냐고. <laughs> 근데 내 생각에는 사실 안 되는 거 없거든.
어.
안 되는 건 웬만해서는 없어. 그냥 그렇게 만들기가 귀찮을 뿐이다.
만들기 귀찮거나 니들이 일정도 늘려주지도 않을 거면서 왜 그것만 쑤셔 넣으라고 하세요 이런 거지.
어, 약간 맞아. 좀 그런 것 같긴 해. 그러니까 좀 솔직히 일을 하면서 이게 방어 자세가 되긴 해.
아, 좀 그런 나도 그런 건 좀 있다.
어, 그러니까 어, 약간 여기서 된다고 말하면 안 돼. 약간 그런 느낌.
내가 된다고 하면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겠어. 도대체 무슨 기획서가 날라와가지고 아 잠시만요.
맞아, 맞아. 어, 어, 어. 최대한 안 되는 걸로.
예, 네가 싸놓은 똥은 네가 치아라 마.
하지.
씨. 이러면
오케이. 네가 이제 회사 딱 입사를 해서 비전공자지만 어쨌든 개발자로 입사를 했는데 그렇기 때문에 힘들었던 점은 뭐였던 것 같아?
응. 비전공자라서 입사했을 때 힘들었던 점?
뭔가 남들보다 지식이 부족할 것 같다라는 느낌은 있잖아. 어, 비전공자여서 뭔가 네가 좀 불리하다거나 이렇게 생각을 했던 적은 있어?
아, 초기에 있긴 있었는데 그게 찔부리는 건지 뭔지 뭐 텃세인지 뭔지는 모르겠는데, 아니 계속 판교 사투리를 오지겠어.
응. 판교 사투리?
아니 계속 뭐 한글로 굳이 해도 되는 말을, 근데 개발 용어니까 어느 정도 알아듣겠는데 적당히 해야지.
아니 뭐 영어 자격증도 하나도 없는 것들이 뭘 쓰잘데기 없는 영어 단어를 아 이거 뭐 import 시켜가지고 export 아 어쩌라고 하면 그냥 그거 좀 쉽게 말할 수도 있잖아. 그러니까 굳이 왜 여- 지금 이 타이밍에서 영어를 뭐 개발 용어 솔직히 뭐 비전공자는 좀 덜 익숙한 용어들이 가끔 튀어나올 때가 있어. 안 써본 것들이 뭐 튀어나오면 어쩌라고 <laughs> 이런 느낌 들 때가 있지. 결국 나중에 나도 알게 되겠지만 근데 비전공자 이거 모르는 것도 아니고 그 용어 자체가 당연히 익숙할 수도 없다는 거 아닌데 굳이 그거를 듣고 있으면 이제 저 새끼 뭐라는 거지?
음, 음.
약간 이런 느낌이 드는 거지.
근데 그게 뭐였는지 기억나, 혹시?
그때 나도 이제 하도 오래돼서 기억은 잘 안 나. 뭔가를 import해서 이거를 export 하는데 그 이 얘네가 만들어 놓은 걸 내가 모르잖아.
음.
이런 걸 모르겠는 거지. 그러니까 그런 설명 하나도 아무것도 몰라요 이러고 있는데 이제 근데 <laughs> 거기에다가 쓰잘데기 없은 영어를 아 쟤랑은 일 안 하고 싶다 <laughs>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지.
이게 뭔지 알 것 같은 게 전공자, 비전공자 상관없이 나도 신일 때 겪은 거 회의 들어갔는데 진짜 무슨 조사만 이게 오버해서 말하자면 조사만 한글이고 <laughs> 단어는 다 영어.
아 그 맞지.
그러니까 뭔가 나도 지금 생각하면은 도대체 저걸 굳이 영어로 할 필요가 없는 거를 영어로 많이 해. 뭐 예를 들어 뭐 지금 이 막 어, 내가 최근에 들은 거 뭐였냐면 어, 이 이슈 raising 해야겠다.
집에 가서 라이징 써니를 부르도록 해라. 뭔 씨.
그리고 뭐 뭐지 뭐 뭐 이 task due date due date는 뭐 이날이니까 이렇게 해주세요. 그러니까 뭔가 이게 due date이 아니라 그냥 기한 이런 말 세도 어, 써도 되는 건데.
아 그러니까
그러니까 약간 이건 나도 이해하긴 어려운데 되게 그게 만연한 것 같기는 해.
그러니까 그런 회의 들어갈 때마다 생각드는 게 뭐냐, 턱끝까지 올라오는 말이 있어. 해외 체류 경험이 있거나 오픽 자기 오픽 점수가 높거나 토스 뭐가 점수가 높거나 뭐 셋 중 하나로 영어 실력을 자랑할 수 있으세요? 라는 게 턱끝까지 올라왔다가 막 내려가.
그걸 그걸 왜 따져?
아니 영어가 뭐, 뭐 영어 제대로 할 줄도 모르면서 굳이 영어를 그렇게 쓰냐니까.
그러니까 이게 언제부터 시작된 거지?
몰라. 그 나도 이제 그 첫 회사 입사할 때 자기소개할 때도 말했어. 아, 저는 사투리를 고치기가 힘들어서 혹시나 제가 뭐 뭔가 발표하거나 뭔가 말을 할 때 알아듣기가 어려우시면은 말씀해 주시면 친절하게 번역해 드리겠습니다.
어, 어,
그러니까 사투리는 나는 버릇이잖아.
어.
이런 거는 이제 뭐 원래 고향에서 삼십 년을 넘게 살았는데 지금 뗄 수가 없는 이런 거랑 다르게 그냥 지- 집에서 어? 밥 먹을 때 비빔밥 양푼이 비빔밥 슥슥 비벼갖고 입에 쭉 넣으면서 한 것이 그래 하면서 왜 굳이 그런 사투리를 쓰는지 난 아, 사투리 난 지금 이해가 안 돼. 아직도 이해가 안 된다. 그건 솔직히 진짜.
그래서 너도 나중에 그러고 있을지 몰라.
아, 나 근데 아 이거는 좀 말할 수 있는 게 그 사업팀이나 이런 사람들이 업무나 이런 것 때문에 뭐 데이터 뽑아주세요 뭐 이런 거 할 때가 있거든.
어.
그러면 나는 그 사람들한테 그런 용어를 안 써. 일부러 그렇게 노력을 해.
그러니까 나도 이제 주로 쓰는 거는 서버 배포할 때 물론 배포라는 단어가 있잖아. 근데 서버 배포가 아니라 그냥 서버 deploy 해야 돼요. 약간 이렇게 해도 나오기도 하거든.
아,
그러니까 이게, 이게 하도 들으니까 그냥 저, 자연스럽게 이게 나와버리는 거야. 어쩔 수 없이. 이게 약간 진짜 약간 말이 옮는다고 해야 되나?
아, 네, 난 이 중심 잡고 있지.
어.
나는 저러지 말자고 계속 이제 이러면서. 근데 그래서 운동들이 되게 나랑 이렇게 어, 나한테 뭔가 요청할 때 되게 편했다라고 말을 하는 걸 있더라고. 내가 당장 그런 고통을 겪고 나서 이 사람들한테 같은 고통을 주면 나는 이런 말을 할 자격이 없는 사람인 거잖아.
어,
그냥 난 그러면 안 되지. 그래서 계속 지켜줘야지.
네가 지금 경상도 사투리의 중심을 잡고 있는 것처럼.
아, 이거는 아이덴티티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다.
<laughs> 오케이. 그래서 그 사람들과 이제 널 비교했을 때, 잠깐만 다시 할게. 말을 잘해야 되는데 이게.
근데 보통 보면서도 하지 않나, 읽을 때.
아, 그래? 아, 근데 너무 폰을 이렇게 들고 있으면 좀 이상해.
그러니까 폰으로 질문만 읽고 이제 그냥 대화할 때는 그냥 하면 되는 거지.
아, 그래?
원래 이런 거 할 때 그렇지 않나?
아, 그래. 몰라. <laughs> 나도 처음 해보는 거라. 알아서 하시오.
보면서 읽어. 누가 유튜브 찍을 때 대본을 외워요?
응.